오피셜 영상 같이 시청하겠습니다. 솔직히 디자인만 놓고 봤을 때는 둘 다 훌륭하지만 취향에 맞게 내가 어떤 식의 포지션인가, 만약에 이제 어 장거리나 뭐 어드벤처를 굳이 타지 않더라도 장거리나 이런 좀 편안하게 주행을 하고 싶다, 같은 엔진이지만 좀 편안하게 주행, 주행을 하고 싶고 주행풍을 좀 최대한 억제를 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포르자 칠오공으로 가는 것도 맞는데, 금액적으로는 솔직히 엑드방이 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활용 범위라든지 그리고 기능도 gravel 모드가 더 추가가 돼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엑드방이 저는 포르자보다
이거 방탄 유리막 코팅이야. 자네의 소중한 바이크엔 아무거나 뿌릴 수 없으니까 글라스킨 퀵세라미가 뭐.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반갑습니다. 연예인 김대장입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 혼다 모터사이클 홈페이지에 들어왔는데요. 드디어 어, 이천이십사 년 엑드방, 또 드방이죠. 엑드방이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엑드방을 또 리뷰를 좀 하게 됐습니다. 네, 올해는 그냥 엑드방만 하는 걸로 리뷰를, 네, 엑드, 전국에 계신 엑드방 타신 분들만 만나도 구독자가 뭐 금방금방 늘지 않을까, 농담이고요. 엑드방 칠오공 이 세대죠. 예, 일 세대가 나온 이후에 좀 파격적인 디자인으로 어, 많은 분들이 좀 충격을 금치 못했던 오프로드와 그 다음에 스쿠터를 조합한 진짜 웃기는 짬뽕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하면 크로스오버 스쿠터로 포장도로 뿐만 아니라 비포장도로까지, 네, 오프로드까지 즐길 수 있다는 혁신적인 모델입니다. 엑드방이 나온 이후에 이제 수많은 다른 바이크 브랜드들 이런 엑드방 스타일에 맞는 그런 크로스오버 장르의 스쿠터들을 출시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엑드방 칠오공 이 세대 이천이십사 년 이제 새로운 컬러가 나왔다고 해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디자인은 정말 일 세대의 것을 그대로 가져오긴 했지만 전방에서 보면은 이런 이제 눈매라든지 이런 게 좀 날렵해졌고, 그리고 이제 전체 엘이디로 이제 제공이 됐기 때문에 보면은 와, 되게 진짜 그냥 날렵합니다. 네, 날렵해요. 예전에 이제 엑드방 일 세대는 조금 뭐 아쉬운 면이 없잖아 있었는데 지금은 조금 이제 헤드라이트가 눈이 이제 좀 무서워졌죠. 네, 치켜 올라갔습니다. 도심에서 탔을 때는 이런 모습이 그려지겠네요. 보시면 어 이제 레드가 들어왔어요. 예, 레드 이제 그래서 옆에 보시면 엑스에이디비 이렇게 좀 글씨가 좀 잘린 듯한 형상으로, 프론트는 이제 레드인데 뒤에는 조금 어, 블랙으로 이렇게 좀 끊어놨습니다. 예, 면분할을 좀 요 시트 밑에 부분을, 밑에 부분을 거점으로 해서 이렇게 어, 반반씩 좀 끊어놨어요. 반반치기처럼. 그래서 전체가 레드가 아니라 뒤에가 이제 블랙이라는 점이 전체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 바이크가 좀 더 컴팩트해 보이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이 레드 컬러가 좀 인기가 좀 많을 것 같다. 그리고 여전히 인기가 많은 그레이 색상이죠. 그레이 색상 같은 경우에는 이 중간중간에 자칫 심심해 보일 수 있는 부분들에 있어서 이런 형광띠라든지 이런 글씨라든지 이런 거를 좀 추가를 해서 좀 포인트를 준 것 같습니다. 되게 엑드방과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매트 블랙은 뭐 말 다 했죠. 예, 매트 블랙은 또 이제 글씨가 빠졌어요. 글씨가 빠지고 그냥 마, 말 그대로 그냥 깔끔한 이런 매트 블랙의 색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매트 블랙에서 보니까 이게 더 많이 보이네요. 이 어, 리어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일자로 된 게 더 이제 눈에 잘 띄는 것 같습니다. 저라면은 매트 블랙을 좀 구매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뭐 tandem step도 마찬가지로 다 뭐, 뭐 은색이 이제 요 엔진 부분이랑 머플러 부분 빼고는 다 이제 블랙으로 돼 있어서 이런 볼트 하나하나까지도 다 블랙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되게 좀 시크하고 좀 정교한 그런 느낌이 좀 드는 매트 블랙 색상입니다. 그리고 블루, 네, 요 블루 색상이, 블루 색상은 거의 뭐 그레이랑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다를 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약간 좀 시멘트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블루 색상도 여전히 예쁜 색상입니다. 근데 저는 저라면 매트 블랙 아니면 레드를 좀 눈여겨볼 것 같아요. 혼다의 시그니처 컬러는 레드이기 때문에 네, 레드 컬러가 좀 눈에 띄지만 레드가 없다면 저는 블랙으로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주간 주행등 디알엘이 이제 새롭게 어, 나왔는데 어우, 이거는 진짜 너무 그 이전 세대 주간 주행등은 너무 평범했어요. 너무 평범했는데 진짜 이제 이 세대로 넘어오면서부터 정말 이게 눈이 이제 환한 눈이 됐는데 진짜 중간중간에 이제 깨알로 이제 요 오른쪽에 엑, 엑드방 로고를 이제 넣은 거 자체가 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예, 좀 자부심을 갖고 좀 타라는 얘기인지는 몰라도 이렇게 또 요, 요렇게 가다가 여기를 또 중간에 또 잘라놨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어붙이지 않고 뻔하지 않게 그렇게 좀 디자인 좀 했다. 그래서 프론트 디자인이 어, 정말 마음에 드는 그런 몇 안 되는 스쿠터 중에 하나입니다. 디자인은 정말 완벽하다. 앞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죠.
보면은 진짜 약간 좀 멧돼지같이, 멧돼지같이 생기기도 했고, 보면은 일 세대의 디자인이 전혀 생각이 안 날 정도로 쫙 찢어지게 디자인 좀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주간 주행등 옆에 이제 엑스에이디비 글씨도 이제 상시 발광으로 이렇게 이제 새롭게 추가가 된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게 포인트고, 그리고 헤드라이트, 테일라이트, 윙커 등 이제 모든 등화류가 엘이디로 나왔죠. 네, 진작에 이렇게 나와야 되고 안 나온 걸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리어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정말 뭐 혼다가 잘하는 게 이런 이제 분할을 되게 잘해요. 진짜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지 않고 두 가지로 이렇게 좀 나눠놔가지고 되게 시인성이 충분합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 시그널 램프는 이렇게 길게 빼놨죠. 그래서 뒤에서도 잘 보이고 옆에서도 측면에서도 잘 보이게끔 이렇게 좀 이렇게 사다리꼴로 만들어 놨습니다. 더 이상 깔 게 없습니다. 차라리 얘가 더 뾰족했으면은 더 얍삽해 보였을 텐데 되게 차분하잖아요. 육각형을 되게 좀 선호를 하는 것 같아요. 진짜 몇 년을 앞서가는 디자인이었다. 윈드스크린은 이제 기호에 따라서 오 단계로 조절이 가능한데 얘 같은 경우에는 또 전동식이 아니에요. 전동식이 아니기 때문에 수동으로 오 단계를 조정을 해야 됩니다. 아, 진짜 삼 세대는 이제 전동식으로 좀 나와줄 때가 됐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포르자도 마찬가지고 전동식 윈드스크린이 안 나왔다라는 게 좀 디테일적인 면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뭐 디스플레이는 똑같죠. 그래서 배경은 주간에는 흰색, 야간에는 이제 검정색으로 어, 빛의 밝기에 따라서 변, 변경이 되, 되고 엔진 알피엠, 엔진 브레이크, 디씨티 감도, traction control 이렇게 이제 설정이 가능해졌습니다. 디씨티 브레이크, traction control 개입 강도를 조절할 수가 있고 자동 변속도 있고 수동으로도 가능하게끔 이렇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D가 M으로 표시되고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제 변속 수동 모드로 변속을 하는 그런 이제 두 가지 즐거움을 갖고 있죠. 그리고 라이딩 모드는 다섯 가지로 분류가 돼 있는데 gravel 모드가 사실 포르자에는 없어요. 아프리카 트윈에도 이제 gravel 모드가 있는데 gravel 모드가 없, 없습니다. gravel 모드는 말 그대로 이제 비포장도로에서 보다 어, 용이하게 주행이 가능하도록 만든 모드이기 때문에 솔직히 어, gravel 모드 하나가 있음으로 인해서 모드 하나가 더 추가된 것도 사실이고, 그만큼 엑드방이 포르자보다 조금 더 어, 활용 범위가 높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파킹 브레이크 기본으로 있죠. 예, 얘는 이제 포르자에도 있는데 요거 없으면 또 서운합니다. 가뜩이나 이게 무게가 있는 이런 스쿠터들 같은 경우에는 언덕에서 정말 파킹 브레이크 하나 때문에 잭궁의 위험을 벗어날 수 있게끔 해주는 거기 때문에 파킹 브레이크 생각보다 진짜 잘 만들었다. 그리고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라고 돼 있는데 여유로운 수납 공간은 솔직히 개뻥이죠. 네, 수납 공간 좀 참 그지 같습니다.
네, 포르자 칠십도 마찬가지고 헬멧이 겨우 하나 들어갑니다. 네, 헬멧이 겨우 하나 들어가고, 네, 끝입니다. 네, 대신에 그 폭이 넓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날렵해졌다라는 거를 좀 얻을 수 있죠. 그리고 좀 소-, 솔직히 스쿠터 하면 꽃은 이, 어, luggage 박스 공간인데 대용량이라고 보기엔 좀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십이 리터이기 때문에 적은 용량은 아니다. 그 너무 헬멧 두 개가 들어가는 거는 포기를 하셔야 됩니다. 헬멧 두 개를 넣으려면 아무래도 top box를 달아야겠죠. top box를 달면 무한의 굴레에 빠집니다. 배달 아니야? 이런 이제 오해를 좀, 어, 살 수도 있어서 일부러 top box를 안 달고 주행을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요, 요 정도 급에서는 이제 top box를 거의 안 달고 주행을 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와이프라든지 여자친구라든지 tandem할 일이 많으면 무조건 top box를 달아야 돼요. 그리고 요 뒤쪽에 이제 C타입 단자가 있죠. 예, C타입 단자가 이제 luggage 박스 안에 있는 거는 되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도 이렇게 이제 단자가 있습니다. 예, 우측에는 이제 유에스비 포트가, 어, 채용이 돼 있어서 이렇게 두 가지 포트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후한, 어, 편의 옵션을 제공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혼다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이제 디씨티죠. 디씨티는 말 그대로 이제 dual clutch transmission이죠. 기어 조작 없이 자동으로 변속하는 혼다의 십 년 전에 만든 이제 독자적인 기술이고, 보통 보면은 이제 골드윙이나 어드벤처, 네, 아프리카 트윈, 그리고 레블까지 이렇게 디씨티 라인업이 있죠. 그래서 이제 매뉴얼 조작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에 있어서, 어, 진입장벽을 많이 낮추는 데에 되게 큰 기여를 한 건 사실입니다. 스쿠터가 좀 지, 지겨울 때가 있어요. 지겨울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이게 수동으로 변속을 할, 할 수 있다는 스쿠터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 생각을 매번 했었는데, 현실로 이게 수동 조작이 가능한, 자동과 수동 조작이 가능한 스쿠터가 유일하게 타 브랜드에 없는 유일한 그런 기술력이기 때문에 스쿠터 시장에서는 이 스쿠터 장르 자체는 아무래도 기어 변속이 아닌 씨브이티 성질이기 때문에 스쿠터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감이 좀 있어요. 그리고 에이비에스 제어 레벨, 어, 기상 상황에 맞게 이렇게 제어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좀 이 플래그십 모델에 있는, 어, 정말 좋은 기능이죠. 그리고 auto winker cancel, 요거는 진짜 정말 반가운 기능이죠. 윙커를 켜놓고 또 윙커를 껐는지 안 껐는지 요걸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 윙커를 켜고 어, 일정 시간 뭐 돌고 하면은 이제 알아서 지가 알아서, 어, 자동으로 이제 꺼지는 기능인데, 이거는 정말 이 초보자들한테는 정말 좀 필요한 기능입니다. 초보자가 아닌 이제 숙련자들도 윙커를 켜놓고 그냥 주행하는 경우도 정말 다, 다반사예요. 그리고 긴급 제동신호 이에스에스가 이제 달려있죠. 네, 브레이크를 확 잡으면은 이제 뒤에가 이제 깜빡깜빡 거리면서 이제 뒷차에 내 스쿠터가 지금 정차하고 있다는 걸 한 번 더 알려주는 그런 기능인데 너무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조그 다이얼로 조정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키 조작 없이 이제 시트, 핸들 잠금 및 해제, 시트, 연료 탱크까지 이렇게 어, 올인원으로 어, 조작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엑드방에 없는 게 안락함이거든요. 그 안락함을 채워줄 수 있는 게 포르자입니다, 사실. 그리고 이 방풍 성능도 포르자 칠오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론트 페어링이 넓고 전체적으로 차체가 커 보이기 때문에 주행풍을 막아주는데 좀 효과적으로 만든 반면에 엑드방 같은 경우에는 진짜 딱 필요한 것들 위주로 그렇게 좀 날렵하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솔직히 디자인만 놓고 봤을 때는 둘 다 훌륭하지만 취향에 맞게 내가 어떤 식의 포지션인가, 만약에 이제 어 장거리나 뭐 어드벤처를 굳이 타지 않더라도 장거리나 이런 좀 편안하게 주행을 하고 싶다, 같은 엔진이지만 좀 편안하게 주행, 주행을 하고 싶고 주행풍을 좀 최대한 억제를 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포르자 칠오공으로 가는 것도 맞는데, 금액적으로는 솔직히 엑드방이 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활용 범위라든지 그리고 기능도 gravel 모드가 더 추가가 돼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엑드방이 저는 포르자보다 상위 등급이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합니다. 포르자 칠오공이 좀 둔해 보이는 느낌이었다면 그 둔해 보이는 느낌을 조금 상쇄시킨 그런 느낌이에요. 엔진은 직렬 이 기통의 배기량은 칠백사십오 씨씨, 네, 포르자와 동일합니다. 그리고 최고 출력은 오십팔 점 육에 육천칠백오십 알피엠 이렇게 나오죠. 연비는 사십이 점 오, 연비가 사십이 점 오인데 이게 더블유엠티씨 기준이라고 봐도 뻥입니다. 뻥. 더블유엠티씨 기준이 아니죠. 그래서 뻥 연비입니다. 실제 연비는 아무래도 이십 후반대이기 때문에 이십 후반대만 되더라도 거의 뭐 쿼터급 스쿠터에 준하는 그런 연비가 나오는 건 확실해요. 가격은 천오백팔십육만 원인데 이천이십삼 년에도 이제 천오백팔십육만 원이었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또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지만 가격이 아무래도 좀 오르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네, 가뜩이나 지금 바이크 판매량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추세에서 어, 신차가가 이제 천오백팔십육만 원이다. 그러면 조금은 좀 비싼 감은 있지만 그래도 그만큼의 혼다의 그런 브랜드 네임밸류와 값어치는 확실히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연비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칠 점 칠 정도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연료 탱크 용량은 십삼 점 이 리터, 그래서 무난한 연료 탱크 용량을 지니고 있고, 장거리 주행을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도 어, 자주 주유를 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주 주유를, 연비가 아무래도 안 좋으면, 티맥스처럼 연비가 좋지 않으면 주유를 왔다 갔다 계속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지만 어, 연비가 어느 정도 나와주기 때문에 어, 육십 킬로미터로 이제, 어, 저속으로 다닌, 다닌다라고 하면은, 좀 땡기지 않고 저속으로 다닌다라고 하면은 정말 뭐 훌륭한 연비를 보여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시트고가 약간 높아요. 시트고가 칠백구십인데 시트고가 이제 혼다 특이한 게 에이디비 삼오공보다 오 밀리미터가 낮습니다. 정말 오 밀리미터가 에이디비 삼오공이 이제 아래 등급이고 에이디비 칠오공이 윗등급인데 에이디비 삼오공이 칠백구십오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시트고가 오히려 이제 에이디비 삼오공보다 낮다라는 거. 근데 이제 구조상 이 디씨티가 나와 있기 때문에 구조상 이렇게 발을, 어, 발착지성이 옆으로 좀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이제 벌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좀 연출이 되기 때문에 사실, 어, 구조상은 조금 높아 보이는 게 사실이에요. 제원상으로는 시트고가 오 밀리미터 낮은데, 그래서 최저 지상고가 이제 다른 스쿠터들에 비해서 이렇게 높게 책정이 돼 있지만, 사실 이 어드방을 타고 어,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이제 험, 험로나 진짜 정확한 uphill이나 uphill을 치기에는 조금 좀 스펙적으로 좀 부담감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요렇게 좀 비단길이나 되게 좀 기분 좋게 달리기에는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한 그런 이제 노면의 그런 돌방 정도는 어, 충분히 좀 피해갈 수 있는 그런 지상고를 만들어 놨고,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밑에 보시면은 이제 또 돌, 돌방을 또 막기 위해서 이렇게 또 플레이트가 하나 덧대 있어요. 근데 이제 무게가 솔직히, 어, 가벼운 편은 아니죠. 이백삼십오 킬로그램예요. 무게가 이백삼십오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전장이 이천이백, 그러니까 웬만한 미들급 매뉴얼 바이크로 생각하시면 되고, 어, 스쿠터로 치면은 상당히 이제 전장이 좀 긴 편입니다, 사실. 그래서 어, 빅스쿠터라고 보시는 게 제일 좋고, 무게가 이제 이백삼십오 킬로그램라는 거는 사실 좀 치명적이다. 내가 봤을 때는 디씨티 엔진의 무게도 한 몫을 하는 것도 있지만, 진짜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무게가 이백삼십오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어, 정말 이 핸들의 무게도 장난이 아니거든요. 핸들의 묵직함도 장난이 아니고 무게중심이 조금 앞으로 제가 쏠려 있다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편안하게, 다른 타 맥시 스쿠터도 마찬가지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는 그런 스쿠터는 아닙니다. 어느 정도 속도가 올라갔을 때는 물론 가벼워지겠지만 이백삼십오 킬로그램의 무게를 견뎌야 된다? 이거는 도심에서 이 차 막히는 도심이나 갑자기 뭐 골목길이나 이런 데서 뭐 후진을 해야 될 상황이 많고 이러, 이러면은 정말 배달대행을 하기에는 조금 좀 무리가 좀 있죠. 네. 그래서 오히려 기능적인 면으로는 우수하지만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저는 엑드방을 구매를 하는데 좀 망설여지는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습니다. 반 이상이 솔직히 간지입니다. 네, 이런 깍두기 타이어도 간지고, 프론트는 이제 보면은 직경 이백구십육 밀리미터 더블 디스크를 채택을 해서 어, 브레이크가 거의 뭐 꽂힌다고 봐야죠. 아프리카 트윈에 사용되는 브레이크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진짜 브레이크는 정말 아끼지 않고 때려 넣고, 오히려 이제 엔씨 칠오공이 싱글 디스크이기 때문에 정말 욕을 많이 먹었는데, 엑드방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 더블 디스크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원가 절감을 하지 않은 흔적이 여기저기 보입니다. 뭐 브레이크가 밀린다 이렇게 얘기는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이제 알루미늄 tubeless 스포크 휠을 장착했다는 건데, 어드벤처 하면은 이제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스포크 휠이에요. 그래서 지에스도 마찬가지고 아프리카 트윈도 마찬가지고 하긴 한데, 제일 무서운 건 뭐냐면 이 스포크 휠, 어, 스포크 휠 튜브를 사용하고 있어서 어, 펑크가 났을 때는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튜브 방식은 아무래도 펑크가 나게 되면 어, 이 튜브를 떼울 수가 없기 때문에 백 퍼센트 용달을 실어야 됩니다. 예, 타이어를 떼울 수가 없어요. 정말 위험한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아프리카 트윈 같은 경우에도 이제 tubeless 튜닝을 많이 합니다. 저는 아직 안 돼 있는데 엑드방은 이제 처음부터 tubeless 스포크 휠을 장착을 해서 이런 위험성을 좀 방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tubeless 스포크 휠 가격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캐스팅 휠에 비해서 어, 단가가 비싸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디자인은 얘가 다 씹어 먹었다. 어, 디자인만 놓고 본다면 따라올 수가 없는 그런 스쿠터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공이사 엑드방 칠오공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